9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또 하나님의 전이 완공되었다라는 말씀을 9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9장 1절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의 무릇 이루기를 원하던 일이 마칠 때에, 솔로몬이 계획했지만 그 길을 인도하신 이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것을 다 완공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오셨다? 솔로몬에게 오셨다. 시작할 때도 하나님 말씀하셨고 이제 마치는 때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앞에서 기도하며 간구함을 내가 들었은즉 <clears throat> 내가 너의 건축한 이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의 이름을 영영이 그곳에 두며 나의 눈과 나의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했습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내 기도와 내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읍을 거룩하게 뭐하여? 구별하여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을 어떻게 하시냐? 구별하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 성전이 쓰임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고 하나님의 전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 구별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또한 우리 자신이 거룩한 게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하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뭐와 구별합니까? 세상과 구별하는 거죠. 세상과 구별하고 죄와 구별하고 교만함들과 구별하는 거예요. 근데 스스로 교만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교만하니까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가 높아져 있으니까 구별할 데가 없는 거예요. 교만한 것들과 구별되어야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교만한 것들과 구별되어진 나는 뭐다? 겸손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세상과 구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제약들, 나는 청결하고 정결함을 입어야 세상과 구별되어지죠. 말로 구별합시다, 구별합시다, 구별합시다 이런다고 구별되는 게 아니에요. 나를 정결케 하고 겸손케 하고 세상과 다르게 바꿔야 하는 겁니다. 그게 거룩하게 구별한다. 구별하는데 그냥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거룩하게, 거룩하다는 것 자체가 세상과 다르다라는 거죠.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고 세상에 물들어 있고 세상에 원하는 모습대로 있으면서 구별되어야 한다. 구별되었다. 나는 저 사람들과 다르다. 그게 교만이라. 그게 교만이라.
아멘.
예수쟁이 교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예수쟁이로 목이 곧고 예수쟁이로 높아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교회를 다니고 예수 믿는다 하지만 오히려 나는 구원받았고 천국 간다라고 자기 스스로 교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구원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다면 오히려 겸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별되어지는데 그냥 세상과 나는 다르다, 별개다, 별개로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으로 구별하는 거예요. 나는 세상과 따로 살련다, 세상과 쪼갤련다, 너는 너끼리 살고 나는 내끼리 살고, 그렇게 구별되는 게 아니라 거룩하여지면, 하나님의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 원하신 모양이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구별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힘써야 합니까? 거룩하기를 힘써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룩하지 못하잖아요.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그럼 누가 거룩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시니까 그 그리스도를 덧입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나의 연약함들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겸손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주님을 믿는 사람이다 하면서 교만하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어떻게 구별한다고요? 거룩함으로 거룩하게 구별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하지 못하면, 교회가 거룩하지 못하면 세상과 구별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담을 쌓고 높은 CCTV를 달고 경비를 세워가지고 교회 아무나 들어오지 마라. 교회 건물은 거룩하니까 이런 성물은 아무나 만지면 안 되니까 아이들도 못 들어오게 하고 통제하고 구별되어지게, 교회는 거룩하니까 구별해야 돼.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룩도 모르고 구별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구별하느냐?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들로 서고 하나님 앞에 성별되어진 하나님만 바라보고자 하는 성결한 모습들로 서게 되면 자연스럽게 세상과 구별되어지게 되어 있죠. 누가 우리를 세상에서 떠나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에서 떠나라고 합니까? 세상에서 분리하라고 합니까? 그 구별이 아니에요. 영적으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 거룩해지는 것은 누구를 닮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고 거룩한 본성을 가지신 하나님을 닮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아가면 자연스럽게 구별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이 거룩함은 입으려 생각이 없고 세상과 자꾸 단절하려고 독립적으로 살려고 그렇게 하면 거룩한 줄을, 그건 착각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 예수님은 세상 가운데 거지와 가난뱅이들과 창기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들과 함께 뒹굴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뭐라고 하냐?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러면 그렇게 하신 예수님이 더러우냐? 죄인의 모습이냐? 아니라는 거죠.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가 죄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병든 자를 거룩하게 하시고 잃어버린 자를 주님 앞으로 다시 이끌어들이기 위하여 그 모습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거룩의 모양을 똑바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의 모양을 우리가 가지면, 이 그리스도의 모양을 가지면 어떻게 된다? 거룩의 모양을 가지면 어떻게 된다? 구별되어진다. 난 구별 안 할래. 난 세상과 구별 안 할래. 그래도 내가 거룩해지면 나도 모르게 세상과 구별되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리를 알고 거룩해짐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구별되는 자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7절에 <clears throat> 내가 이스라엘을 나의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어떻게 하면 던져버리겠다? 어떻게 하면 이 성전을 없애버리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면, 다른 신을 섬기면, 이래. 다른 신을 섬기면 거룩하게 구별한, 여기 다시 또 말하죠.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가 버리겠다. 그러니까 이 거룩하게 구별했다는 의미가 뭐냐? 이 거룩하고 구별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그 성전의 거룩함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고 그 율례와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룩하게 구별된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것이라도 내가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라 이렇게 하시는데, 그러면 이 성전이 하나님께 필요한 것이냐? 보세요. 하나님께 필요한 건데 하나님 왜 버립니까? 하나님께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 성전은 누구에게 필요한 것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거죠. 그럼 성전은 누구를 위하여 있다? 우리를 위하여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부족해서 성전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 재산이 없어가지고 부동산이라도 몇 개 지어줘야, 큰 성전을 지어야, 멋있게 유리로 스테인드 글라스로 장식을 해야 하나님 기뻐하신다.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성전은 누구를 위하여 있다? 우리를 위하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전의 주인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럼 성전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 성전에 와서 주님을 찾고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 우리가 8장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거기서 솔로몬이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이 성전을 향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나님 하늘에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민족을 위하여 있는 이 성전, 우리를 위하여 있는 이 성전, 우리를 위하여 있는 교회. 그럼 교회를 통하여 뭘 합니까? 교회를 통하여 구원의 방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하여 말씀을 듣고 이 교회를 통하여 은혜를 경험하고 이 교회를 통하여 구원을 맛볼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위한 것보다 우리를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주 목적은 하나님을 위해서 있지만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통로가 되는 거죠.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성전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성전에 올 때마다 어떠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이 뭐라 합니까? 시편 기자들이 뭐라 합니까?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찬송하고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간다. 감사함으로 그 성전에 들어가고 감사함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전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성전이 얼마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통로냐라는 거예요. 이걸 잊어버리면 뭐라고 생각하냐? 당연히 교회 오면 재밌고 좋은 거지. 당연히 교회 오면 좋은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지. 당연히 교회 오면 교회가 나한테 밥도 줘야 되고 잘해줘야 되고 선물도 줘야 되고 성도들이 나를 섬겨줘야 되고 그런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거고, 그럼 사람들이 교만해지면요, 뭘 모르냐면 은혜를 몰라요. 자식들이요, 교만해지면 뭘 모르는지 압니까? 이삭의 승리, 근도, 창조. 이 교만해지면 뭘 모르는지 압니까? 상태가 안 좋아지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부모님이 자기들한테 잘해주는 줄 모르는 거예요. 자기들이 태어난 것이 부모님의 은혜고, 안 낳았으면 어떻게 태어났겠노? 지금까지 살아오는 게 부모님의 은혜고 이 생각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기분 나쁘면 틱틱거리고 뭐 하기 싫으면 안 하고 그의 상태가 안 좋아져요. 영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통로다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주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23절에 <clears throat> 23절 솔로몬에게 역사를 감독하는 두목 550인이 있어 역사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24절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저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르를 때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계속 건축을 하고 있죠. 25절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전 역사가 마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몇 가지를 보아야 되는데, 여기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전에도 1000번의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가 성전 건축을 마치고 난 뒤도 뭘 합니까? 제사를 세 번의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제사를 마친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제사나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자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것을 하게 되었음이 감사합니다. 이것을 완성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시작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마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계속 믿음의 고백들을 하니까 그게 축복하시는 거죠. 또한 이것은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하셨습니다라는 것이고, 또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시작했는데 성전과 솔로몬의 궁 두 개만 한 것이 아니라 밀로를 비롯해서 그에게 주어진 수많은 전들을, 그 성읍들을 다 완공하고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와서 이 일들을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 모든 것을 다 이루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신약적으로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거죠. 근데 아멘은 하는데 실제로 삶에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지금 집에 급한 일이 있고 이거 먼저 해야 되고 이거 내가 돈이 있긴 있는데 내가 쓰는 게 지금 급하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거, 주님 나라를 위해 써야 될 거, 그건 조금 있다가 내가 뭐 안 드리겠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 할 거 다 하는, 자기 쓸 거 다 쓰고.
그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도 안 드리고 11조도 안 드리고 그럼 뭘 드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 은행입니까? 여러분 돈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저축을 해야 하나님 은행과 하늘 금고가 뭐 돌아갑니까? 그럼 무슨 하나님 앞에 동냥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쓸 거 다 쓰고 좀 나눴다가 다음 달에 좀 형편되면 좀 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냐? 뭐가 없습니까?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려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드릴 수 있는 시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릴 수 있는 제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릴 마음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감사가 없으니까 드릴 때 어떻게 해요? 아까워요, 아까워. 아까워요. 재물이 없어 빈궁한 게 아니고 드릴 마음이 없어 빈궁한 거예요. 이게 드리는데 얼마나 빈궁한지, 인색한지, 인색한지. 재물이 없어 인색한 게 아니고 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 드리는 것이 아까운가 인색한. 그냥 하나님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내 앞에서 제사를 거쳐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얼마나 답답합니까? 감사와 기쁨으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이가, 완성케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고 완성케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 첫 번째 뭐라고 했습니까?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된다. 거룩함으로, 거룩해짐으로 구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가 거룩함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자신이 교회로서 거룩해짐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뭐라고요?
성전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다는 것을 항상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주신 거다. 우리를 위하여.
그럼 우리 교회가 뭐라고요? 교회가 뭐라고요? 교회가 뭐라고요? 교회가 누굽니까? 내가 그리죠. 내가 교회죠. 내가. 아니, 맨날 물어도 뭐, 누가 교회입니까? 내가 교회죠. 내가 어떻게 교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면 내가 교회잖아요. 그럼 내가 교회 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내가 교회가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때문에 자기 유익을 위해서 착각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에게 기회를 주셨다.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주신 거죠. 나를 위하여 주셨다니까 내가 얼마나 대단한 줄 아냐? 그래 교만해져가지고. 나를 위하여 주셨으니까 내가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면 되지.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인 줄 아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든 것을 완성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성케 하신다. 그럼 우리는 먼저 뭘 구해야 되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해야 한다고? 감사함으로 구해야 된다. 감사함으로. 내 가정의 일보다 내 자식의 문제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어떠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구해야 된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실 줄 믿습니다. 이 채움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안에 넘쳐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